네, 다음 보기 중에서 계산 결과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찾으시오라고 했어요. 자, 1번. 자, 밑이 같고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어떻게 해줘야 돼? 더해줘야 되죠. 그래서 얘는 2의 6제곱이 됩니다. 자, 이제 2번부터는 이쪽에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2의 5제곱 더하기 2의 5제곱인 거예요. 자, 우리 얘들아 봐봐. A 더하기 A가 얼마죠? 2A지 않습니까? A가 2개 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이 아이는 2의 5제곱이 몇 개 있다? 2개 있다 이 소리거든요. 자, 그럼 얘는 결국 2의 6제곱 되는 거 보이시죠? 여기 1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자, 그럼 3번입니다. 자, 3번. 우리 요렇게 가로 있을 때 요 지수끼리 곱하기죠, 여러분. 자, 그럼 2에 자, 얼마입니까? 2 곱하기 5, 10입니다. 자, 나누기 2의 4. 자, 그럼 이번에는요, 밑이 같고 나누기면 지수끼리 어떻게 됐다? 뺄셈이 됐었죠? 그래서 2의 6제곱입니다. 자, 이제 4번으로 가볼 건데요. 자, 8의 제곱 더하기 8의 제곱 또한 8의 제곱이 두 개 있으니까 이렇게 2 곱하기 8의 제곱으로 표현해 줄 수 있어야 하고요. 자, 2 곱하기. 그런데 얘들아, 8은요, 2의 세제곱이지 않습니까? 자, 그거의 제곱이잖아. 그럼 얘는요, 2 곱하기 2의, 자, 지수끼리 곱하면 6이잖아요. 그래서 2의 7제곱이 되죠? 자, 정답은 4번일 겁니다. 자, 끝까지 가볼게요. 5번이에요. 자, 여러분, 4의 제곱은요, 자, 2의 제곱이 4잖아요. 자, 요 4 대신에 2의 제곱으로 고쳐주시고, 자, 바깥에 제곱이 또 있죠? 자, 곱하기 2 곱하기 2입니다. 자, 그럼 지수끼리 곱해주면 2의 4제곱, 자, 이 아이는 2의 제곱, 자, 그리고 밑이 같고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더해주면 6제곱이 되죠? 네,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4번이 정답입니다.